걸그룹 같은 경우는 십삼 년도? 십사 년도?
십삼 년도요.
십삼 년도 좀 말부터 십사 년도 초반까지 부상을 당하셨다고.
네네. 너무 높은 굽을 신고 이제 춤을 추다 보니까 삐끗한 거죠, 반대발이. 계속 이제 그 상태로 막 음악 방송하고 해외 갔다 오고 막 이렇게 활동을 많이 하다 보니까 안 좋게 됐어요, 발목이. 그래서 나오게 됐고, 나올 때 연습생 친구를 그 멤버로 넣어주고 나왔어요. 제가 솔로 앨범을 활동했을 때 작사를 다 한 건 아니고 일부분을 참여를 했는데 이름을 올리게 된 거죠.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전문 작사가는 아니고 그런 경험이 있다 정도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근데 이십 대 어떻게 보면 초반이잖아요. 걸그룹, 뭐 게임에 출전, 뭐 작사 활동, 싱글 앨범, 좀 신선한 경험들을 추구했던 이유라도 좀 있을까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너무 열정도 많았고, 그래서 초등학교 때도 굉장히 많은 것들을 배워봤고 남들과는 다른 거를 추구를 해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좀 생각을 했고, 무작정 생각한 건 대학교는 정말 좋은 데 가자. 그냥 아, 내가 해보고 싶은 걸 해봐야겠다 생각해서 다양한 거를 시도를 해본 거죠. 근데 물론 이게 시간을 낭비했다고 누군가는 말할 수 있을 것 같지만 어떻게든 도움이 되더라고요.
음, 음, 맞아.
그런 경험들이. 걸그룹 실패했던 경험도 너무 도움이 되고, 아나운서 할 때 카메라 보는 게 제일 쉬웠어요. 말하는 것보다. 또 게이머 했던 <laughs> 게이머 웃기지만 나중에 e스포츠 아나운서로 생활할 때 제가 어쨌든 그렇게 해봤으니까 선수들을 좀 이해하게 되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너무 도움이 되는 거죠. 모든 것들이.
네, 현재 하고 계시는 일과 또 이제 진행 중인 것들을 소개해 주신다면요.
되게 어려운 게 <laughs> 요즘 하고 있는 일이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그래서 라디오 진행해오던 게 오 년째 진행해오던 게 있어서 라디오 디제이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과외도 하고 있고
과외는 어떤 과외를 하고 계시죠?
영어 과외를 <laughs> 하고 있는데요. 학생들 도와주고 싶어서 이렇게 하고 있어요.
다른 인터뷰 영상에서 봤는데 이게 전단지를 이렇게 붙이고 계시더라고요.
<laughs> 네.
네, 그게 어떤 전단지고 어떻게 해서 하게 됐는지.
제가 그 영상을 찍기 전까지는 이렇게 다양한 루트를 통해서 알아볼 수 있는지 몰랐어요. 당연히 그냥 아파트 전단지에다 붙이는 줄 알았죠. 왜냐면은 저 대학생 때는 그렇게 했거든요. 아파트에 돈 내고 다른 동네 가서 조금 저렴한 곳을 찾은 거죠. 삼만 원짜리.
음,
그래서 거기서 붙이는 게 이제 방송에 나가는데 아르바이트식으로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요즘 일이 많지도 않고, 근데 또 가만히 있기에는 너무 시간도 아깝고 또 돈도 벌어야 되니까 과외를 하게 됐죠.
음. 원래 아나운서가 꿈이셨는지.
아니요. 저는 아나운서를 꿈꿔본 적이 없었는데 그 프랑스어 자격증을 따려고 학원에 찾아갔어요. 그 학원이 사 층인가 오 층이었는데 계단을 타고 내려오다가 이 층에, 이 층인가 삼 층에 아나운서 학원이 있는 거예요. 어, 그냥 상담이나 가볼까? 시간이 남았거든요. 그래서 상담을 갔는데 음, 아나운서의 그런 스킬들을 좀 배워놔야지. 왜냐면 그때 당시에도 방송을 하고 있었다 보니. 근데 그 이후에 아나운서에 대한 그런 꿈이 더 강해졌던 것 같아요.
음.
네, 여기저기 지금 이력서를 넣고 계시잖아요. 네, 어떤 이력서인가요?
원래는 아나운서 하게 된 계기가 스포츠 아나운서가 너무 하고 싶어서 그쪽으로만 했었던 거죠. 그래서 한 번도 지상파 시험을 본 적이 없었어요. 뭐 흔히 아는 방송 삼 사.
네.
요즘 뒤늦게 그런 곳들을 지원을 하고 있는데 내일 모레 서른을 바라보고 있는 나이가 프레시한 나이는 아니에요, 솔직히.
음, 음,
왜냐면 저도 아나운서 좀 더 어렸을 때 됐고 요즘은 또 어린 친구들이 워낙 잘해요. 그러니까 이력서는 넣고 있지만 결과가 항상 최종에서 떨어지고 있어요.
음. 혹시 친구들 중에 비슷한 길을 가고 있는 분이 있으신지?
친구들은 없어요.
직장인 다니시고 자리를 잡아가잖아요, 친구들 점점.
네. 그럼요.
그런 걸 보면서 물론 응원하고 친구로서 너무 좋고 자랑스럽지만 느끼시는 게 있을 거라 생각하거든요.
친구들 보면서 저는 항상 느끼는 게 첫 번째 부럽다. <laughs> 왜냐면 회사에서 밥을 주고 이러는 게 얼마나 부러워요. 저는 맨날 밥 혼자 먹는데 조직 생활이 부러운 것 같아요. 저는 어디에 소속되는 그 소속감을 되게, 되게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아, 그래요?
어쨌든 매일매일 어디 갈 곳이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부럽고 친구들도 너무 대단해요. 왜냐면 뭐 오 년씩 다닌 친구들인데 제가 찾아다니지 않는 이상 한 곳에서 오 년을 할 수 없는 상황이니까, 프리랜서여서. 물론 뭐 친구들이 항상 이제 출근을 하고 퇴근을 하고 이런 와중에 제가 일이 없을 때가 굉장히 많지만 뭐, 뭐 굳이 저는 막, 아, 나는 뭐 하고 있지라는 생각은 안 해요. 왜냐면 저는 항상 뭐든 하고 있었어요. <laughs> 제가 자격증이 좀 많은 편인데 제가 일이 없는 시기거나 아니면 좀 힘든 시기에 하나씩 딴 거거든요.
네.
그래서 뭐 그런 거를 하느라 항상 바빴고 그냥 그 시기를 살아, 살아나갈 뿐 질투를 하고 나를 비판하고 비하하면 굳이 저한테 도움이 안 된다는 것도 알고 있고, 그리고 그럴 시간도 없어요. 왜냐면 나는 나 살기 바쁘니까 그랬었고, 또 친구들조차도 저를 굉장히 리스펙해주고 서로 좋은 시너지 효과를 내고 있는 것 같아요, 같이.
현재 이제 같은 길을 가고 있는 사람들에게 혹은 이 길을 바라보고 있는 사람들에게 혹시 좀 해주고 싶은 얘기가 있으시다면요.
<laughs> 어, 네. 뭐 아나운서를 꿈꾸고 계신 분들이 계실 텐데 저는 비슷한 얘기를 해줬던 것 같아요. 매력 있는 사람이 더 잘 통하는 시대인 것 같아요, 이제는. 본인만의 매력을 더 찾았으면 좋겠고, 그러니까 다양한 분야에 연습하고 공부하다 보면 역량이 발휘가 되는 거죠. 이거를 하는 내내 정말 열심히 하는 거죠.
음.
왜냐면 끝까지 해봤는데 나랑 안 맞으면 어쩔 수 없는 거니까. 그래서 아, 나는 이런 사람이고 이런 이런 성향을 가졌고 그런 걸 찾아가는 과정이니까 그거를 굳이 나는 끈기가 없는 사람이야, 아, 난 도대체 뭐 해야 돼? 라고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렇게 많은 걸 도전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한 번밖에 없는 인생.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